야, 이것 봐. 저 스케치 뜨면 안 준다니까. 아니, 3개 떠보신 분 있어요? 아, 2개는 많이 떠요? 야, 크다. 그냥 100배 꼽아버려. 야, 근데 제일 많이 터져본 게 얼마죠, 여기서?
2억 얼마입니다. 해봤자 200 몇 배죠?
야, 한 번만, 번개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제발. 그렇지. 야!
야! 왕관?
야!
일단 빨간색, 일단 빨간색!
빨간색! 야!
야!
야, 씨발, 제발!
왕관 3개!
와! 야! 한 번만, 제발!
와!
아, 100배 주지!
오케이.
아!
2억?
10개 마무리할게요, 10개. 10개는 될 것 같아요, 10개는.
야, 모래시계!
와!
이 사람 도파민 미치게 만드네, 이 사람이.
오, 나이스! 아, 씨.
왜요? 안 줘서?
얘 터지면 안 줘요.
혹시 모르죠.
야, 번개가 중요해. 오! 와! 어! 1000배까지 있죠? 한번 떨어지는 거.
그래요? 250배가 맥스 아니에요?
1000배까지 있어요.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고 싶다.
500배.
1000배까지 있어요.
야, 반지!
1000배가 없어요?
던져봐! 그렇지!
한 번 더?
아, 배수가 너무 약하.
새끼 나 속이려고 했네.
왜요?
어?
아,
1000배 업되잖아요, 형님. 아이고, 우리 프라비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000배 업되잖아요. 아, 500배가 최대네. 와, 근데 우리 250은 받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우리 네버 0909 형님 반갑습니다.
우리 퍼러리 형님, 오랜만입니다.
아, 만약에 형님 맥스 먹는다, 맥스 먹는다, 오늘 1억 뿌리고 갑니다.
와, 1억 뿌린다고요?
에, 1억 뿌리고 갑니다.
아니, 100억 먹었는데 1억밖에 안 뿌린다고요?
아니, 형님들 100억 먹으면 100만 원도 안 주잖아요.
아, 10억은 뿌려야죠.
아, 10억 너무 많아요. 10억 너무 많고. 아, 진짜 맥스 먹으면 진짜 1억 뿌릴게, 진짜로.
뭐 아무도 없는 소리잖아요, 그거.
근데 지키는 거 알잖아요.
맥스가 어떻게 터져요?
아, 맥스 터질지 안 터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지.
맥스 터지면 방송 끌 거잖아요.
아, 1억 뿌리기로 했으니까. 아, 네버 형님, 그래요? 2년 만에 보셨어요? 반갑습니다.
아직도 형님 건재하죠? 네버 형님.
49,999배만 나와라. 아, 진짜 준다니까요? 준다고 하면 주잖아요.
야, 왕관. 아,
아, 우리 미스게님 반갑습니다. 아니, 네버 형님 게임 하세요?
이거 잠깐 스톱하고 넘어갔다 오죠.
넘어갔다 온다고?
예.
그럼 2억 2천이니까 놔두고.
예, 놔두고.
와!
제발. 100배. 아, 뭐 비상금이라고 생각하죠.
왜냐면 덕덕이랑 잣땅은 빨리 끝나잖아요, 형님들. 일단 좀 보고 넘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좀 루즈해지니까. 야, 100만 원이다.
100만원. 야, 뭐 없냐?
빨간색.
제발. 제발!
빨간색. 아, 기분상에 탈퇴했어요? 오천이한테 다시 연락 한번 주실래요, 형님? 뭐 때문에 그랬는지 형님 좀 듣고 싶네요.
아니, 연락 주시면 형님 기분 푸시라고 형님 저기 융업소 쿠폰 하나 넣어드릴게요, 형님.
그분이요?
융업소 쿠폰 하나 넣어드릴게요, 형님.
융업소 거부원도 있어요?
융업소 쿠폰 하나 넣어드릴게요. 연락 주세요.
처음 듣네요. 융업소 거부, 뭐라고요?
아, 오늘 생겼어요, 오늘.
아, 오늘 생겼다고요?
네, 오늘 생겼어요. 잤다가 한번 가볼게요. 아, 덕덕이부터 한번 가봅니다.
융업소 쿠폰.
예, 융업소 쿠폰.
야, 좀 신박한데요?
예. 오늘 생겼어요, 오늘.
렉이 걸려.
아, 주점까지는 안 되고요. 아, 할 때마다요? 아니,
할 때마다 요구하진 않는데, 형님.
그 정도면 형님 동사무소지, 형님. 토토 사이트 아니고. 아, 세 번이나.
그 형님 다시 제가 얘기해 놓겠습니다. 세 번은 좀 너무한데? 렉이 걸려서 잠시만요.
Swedish 정도야. 예. 아, 가족바이트 나가셨어요. 아이고, 연락 주시면 형님 융업소 쿠폰 넣어드릴게요.
오랜만에 오신 형님 없어요?
예, 오랜만에 오신 형님 있으면.
예.
오늘 생겼어요, 융업소 쿠폰.
따이 마사지입니까? 아니면 한국인입니까?
아, 그래도 코리아죠.
아, 그래도 코리아입니까?
예, 그래도 코리아죠. 아, 리차드 밀 형님은 몇 번 봤고. 아니, 형님 2년 만에 왔대잖아요. 2년 만에. 예. 2년 만에 왔다고 하면.
<laughs> 아, 형님들. 아, 진짜 너무들 하시네.
아니 돌아가 형님 Swedish예요? 아니 형님 Swedish예요? 에, 들어오세요. 연락하세요.
형님 그 구글이나 주소창에 바전.com 치시면 됩니다. 오천아 Swedish 보내드려. 강석현님 반갑습니다. 덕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형님 저기 형님 그 Swedish 직원들 다 못생겼잖아요.
아이 프로필 보내주세요 그러면. 아, 보고 형님 판단하겠습니다. 프로필 주세요. 예전에 의뢰도 했어요 형님. 오, 콜비잭 형님 오랜만이네.
콜비잭 형님 오랜만에. 형님 근데 형님은 2년 정도는 안 됐잖아요. 맞죠?
아, 대리배 대형님 닉네임 기억합니다 저.
리미팅.
기억해요 형님. 돌고 돌아 다 오세요 우리 형님들은. 예, 다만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맞아요. 야, 올인.
아니 형님 한국인이에요? 콜비잭 형님 오래됐어요.
비잭 형님 7개월 정도 안 봤다고요?
그러면 형님은 <laughs>
형님은 대딸방. <laughs> 7개월 정도면 대딸방.
아, 따위로 보내줘야죠 그러면.
따임?
7개월 정도면 따위.
아, 7개월 정도면 관계는 안 돼요.
아, 관계는 안 된다.
예, 성관계는 안 되고 대딸 정도만.
아, 그럼 대딸방. 아, 그럼 형님은 대딸방 당첨.
예, 형님은 대딸.
오천이한테 연락 주세요.
예, 참고 쳐드릴게요.
사이트 재가입을 안 받아주네. 오천이한테 연락 주세요. 우리 정대한이 형님.
자, 일단 갑니다. 예, 오늘 바빠요, 바빠. 예, 갑니다. 아, 또 우리 형님들은 또 오천이가 전화해서 챙겨주잖아요.
스니마 수박 씨발아 <laughs> 2년 1개월 있다가.
자, 갑니다. 오! 와, 붙었으면 하나만 나왔으면 갑니다. 뭐 있나요?
조만간 전화 다 갈 겁니다 형님들. 예, 전화 다시 시작했어요. 전화는 아니 연락은 형님 바전.com 치시면 됩니다. 검색창.
아니 그냥 올림푸스 하자니까.
다 죽었어요 벌써? 손이 똥손이네. 똥손이야. 자, 아 이거 쓰지 마요. 쓰지 마요.
오케이.
여기 가게.
가지고 올게요. 맞다.
아, 아, 다 전화 드립니다. 꾸준히 쓰고 계신 분, 안 쓰고 계신 분 다 전화 드립니다. 질척거리지 말래요.
전 충전에 30% 받는다고요? 그러면 형님, 저 형님 지금 형님 거의 BTS에 들어가 있어요, 형님. 예? 형님 충전 금액에 30% 받으면 갑니다. 담배 한 개만 피면서.
27입니다. 페퍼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골프 치러 자주 다니던데.
아이고, 우리 푸이그 형님 반갑습니다.
갑니다. 전화데이트. 조만간 전화 한 번씩 다 갈 거예요. 근데 형님들 좀 많아가지고 좀 순서가 있어요.
아니, 아직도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많아가지고. 와! 야, 씨발!
한 판 만에 1억짜리입니다. 한 판 만에.
느낌 좋아요.
야, 일단 복구.
느낌 좋아요.
여기서
15개는 다 가야죠.
15개만 나갑니다. 15개만 나갈게요.
57,000배 안 준 지 오래됐어요.
아, 쫄리는데 벌써부터. 야, 줄 때 됐잖아.
아, 좆됐다, 이거.
와.
와, 진짜 잣다 쓰레기다.
골프 갔다가 블랙잭 넘어갈게요. 내가 올림포스 계속 하자고 했잖아요. 어?
왜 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끝까지 지금 룰을 지켜야지. 벌써 망했네.
뭐 눌렀어요, 너? 제가 한 거 빼고 다 나가리가 되는 거예요. 게임을 이상하게 정했다는 소리죠. 아니, 형님 지역이 어딘데요?
아니 형님 이거 아가씨 프로필 공유해도 돼요?
구라잖아요, 이거 근데.
아니 형님 근데 160에 58kg, 161에 62kg, 173에 88kg. 아니 형님 뚱녀 전문이에요? 168에 67kg인데 A컵? 아니 이거 무슨, 아니 형님 뚱녀 사절입니다. 뚱녀 사절. 예? 아니 무슨 형님 뚱녀를 보내고 있어 지금. 예? 갑니다.
아니, 형님 프로필 다 구라잖아요, 이거. 진짜예요?
느낌 좋아. 아니 형님 지역 어딘데요?
동탄이래요.
동탄?
동탄, 저희 형님들 중에 동탄 가까우신 분이 있어요? 평택, 동탄. 좀 계시네? 형님, 조만간 에이스들 좀 빼주세요. 예, 한 5명 정도. 예. 2시간 예약합니다. 2시간씩.
2시간?
2시간 무한떡 가능합니까, 형님? 쇼부를 좀 봐야죠. 형님 찡 떼고, 형님 찡은 절반으로 줄이세요. 2시간 무한떡.
묻다.
<laughs> 예. 아이씨, 떡이 안 돼요? 그럼 뭐예요?
무슨 집인데 형님? 야! 아 왕관이
아, 스웨디시. 그러면 떡은 형님들 재량이잖아요, 맞죠?
아이 그러면 우리 형님도 아무도 똥 못 쳐요. 에? 형님들 재량이면 우리 형님들 아무도 못 해요.
우리 형님들 무시해요.
어? 아 그 정도는 생각을 해줘야지.
왜 우리 형님들 무시해요?
어?
<laughs>
아, 우리 형님들이 불가라고 봐야죠.
왜요? 우리 형님들 왜 무시합니까?
예?
아니 형님, 여자들한테 저기 쇼부 쳐가지고 떡 칠 수 있게 쇼부 보면 형님 제가 우리 형님들 무떡으로 해가지고 저기 한 2시간씩 끊어줄 테니까.
홈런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형님들 볼넷이에요. 걸어 나가야 돼요, 집에. <laughs> 볼넷으로 걸어 나가야 됩니다. 집, 예, 문 밖으로.
<laughs>
예? 무슨 홈런이에요, 형님. 예?
아, 데드볼을
얼마나 좋아! 데드볼일 수도 있어요. 우리 형님들은. 예?
아니 형님, 쇼부 가능한 여자는 없어요?
야, 좀 제발 좀 줘봐.
아, 망치 형님이 인테리어 받아. 근데 형님 떡이 안 된대요 형님. 상관없잖아요 손으로 하는 건. 육구 가능하냐고 물어보네요.
어? 추가 설마?
오늘 시드 20개 시작입니다. 아니 형님, 그건 형님이 다리를 좀 놔줘야 우리 형님들 편하게 가서 일 보죠. 예? 아니 그 여자들도 어차피 돈 벌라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웬만한 건 다 가능이라고요? 얼싸 이런 것도 가능해요 그럼? 얼굴에 싸기 이런 거? 아, 저희 형님들 중에 타이 마사지, 타이 운영하시는 분 계셨거든요. 요새 안 오시네.
아, 타이는 있었어요.
아니 근데 형님, 도로도 형님, 그게 형님이 컨트롤 가능해요?
야, 제발. 아, 일단 형님, 그 형님 그 가입한 정보 있잖아요. 형님 그 일주일에 하루라도 빠짐없이 게임 안 하면 신고할게요. 예. 바로 구청에다 신고할게요.
왜 협박합니까? 에?
방방바 방방바. 농담입니다, 농담.
왜 협박해요 우리 형님? 방송 안 오겠네. 아 진짜로.
방송 안 하면 신고할게요. <laughs>
형님 얼마나 했어요? <laughs> 얼마나 운영했습니까?
근데 좀 오래 하신 것 같은데? 도로도 형님?
아니 근데 형님 정도면 형님 오래 왔잖아요. 형님 방송 오래 봤잖아요. 아, 제휴 나쁘지 않은데? 형님 정도면?
근데 우리 형님 중에 블랙리스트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블랙이요?
아마 진상이라든가 뭐 일부러 막 Swedish인데 삽입 안 되는데 막 고추를 낀가 넣는다든가 그런 형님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제 쿡쿡이처럼.
가기 전에 조회하면 되잖아요.
아, 가기 전에 우리 형님들 번호로 조회를 한번 해보자.
아, 국국이는 블랙은 아니에요. 야, 제발.
조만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얼마 해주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나요?
아, 그거는 뭐 따로 얘기하죠. 형님 찡 얼마 먹어요? 형님 찡 한 6만원 먹습니까?
근데 그러면 진짜 Swedish면 불법이 아니에요?
불법이죠. 유사성행위죠.
아, 유사성행위를 한다고.
뭐 물 빼주잖아요. 맞죠, 형님? 불법이죠?
아, 여자는 얼마씩 버는데요? 야, 추가 가자. 아니면 성배.
뭐 한 10만원씩 안 벌겠어요?
그렇지, 추가! 야, 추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우리 아이따마 형님 반갑습니다. 아, 계속 꼬라지하고 지금. 아니, 가는데 6만원밖에 안 해요? Swedish 가는데?
아니, 찡을 그만큼 먹는다는 거죠. Swedish가 6만원밖에 안 해요? 그래요? 그렇게 쌉니까?
국산 Swedish인지 외노자 Swedish.
그래도 한 15만원 안 됩니까?
근데 형님 가라오케 웨이터 하시면서 욕먹을 게 있어요? 친이 형님?
Swedish 그렇게 비싸요? 소프트? 소프트는 뭐고? 그럼 하드도 있네요?
터키탕은 뭔데요? 터키탕.
터키탕이요?
터키탕.
터키탕은 뭐예요? <laughs> 처음 들어보는데.
과장 형님이 터키탕이랑 같은 건 같다는.
터키탕은 뭐죠, 형님들?
아, 카이아 로마를 Swedish라고 한다고요, 신형님? 카이아 로마? 카이아 로마가 뭐지?
터키탕이 뭡니까? 야, 블랙잭 승부 보러 가야겠다.
아니 근데 형님 기본 반말은 당연한 거 아닌가요? 기본 반말은?
아!
아 잠깐만요, 한 발 남았어요.
끝났어요.
아니 터키탕이 뭔데요? 터키탕. 목욕탕 때밀이 베드에서 와리가리 한다고요?
그거 형님 목달방 아닙니까 그게? 목욕탕 딸딸이방?
그건 뭔데요?
목달방.
입구가 목욕탕이에요?
예. 네. 목욕탕에서 딸딸이 쳐주는 겁니다. 아니 그럼 남자 목욕탕에 여자가 들어가 있다는 소리죠? 형님들 진짜 변태들 많네.
Olympus.
빨간 그네는 뭐야?
야 제발 한번 터져야 돼.
저는 형님 그런 데 안 가요. 뭐 길바닥 걸어다녀도 형님 여자가 번호 알려달라고 인스타 있냐고 물어보는데.
그렇지. 야, 성배 하나만.
길 걸어다니는 번호 많이 따입니다, 형님. 저. 술 먹방 이제 안 하려고요, 누님.
아, 술 먹방 한번 했었구나.
와, 그때 술 먹방하고 뒤질 뻔해가지고 누님 안 합니다. 아, 힘들어서 못 하겠어요. 술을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못 하겠더라고요. 와, 그날 형님 너무 빠르게 먹고 너무 빨리 먹어서 이게 아우 씨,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로 발삼은 절대 안 먹습니다.
아, 절대 안 먹어요?
와, 힘들어요. 발삼 먹고 취하니까 힘들어요. 야, 뭐야? 한 번 더?